어, 라이클? 아, 라이클이 뭐죠?
자전거 체험형 커머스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스타트업입니다.
아, 라이클, 사이클에서 온 거구나.
네, 맞습니다.
자전거 체험형? 체험형이죠?
자동차를 구매할 때 시승을 해보고 그 경험을 기반으로 구매를 하듯이 자전거 또한 저희 플랫폼에 연계되어 있는 전국 이백여 곳의 오프라인 매장에서 단기적으로 경험을 해보고 구매를 해볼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서비스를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자전거를 내가 사기 전에 나한테 맞는 자전거가 뭔지 여러 종류를 타보고 마음에 드는 거 그때 사, 사도 된다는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회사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제가 지금 여러 곳을 둘러봐야 돼서 재미를 위해서 이 뽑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네. 네, 알겠습니다.
뭐 일 분, 이 분, 삼 분, 오 분 뭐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 뽑으셔서 그 시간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네.
예, 예. 저는 삼 분이면 좋겠어요. 음.
제로 해보겠습니다.
어.
삼 분입니다.
오, 삼 분이네. 어우, 잘 됐다.
<laughs>
자, 갑니다. 시작.
안녕하세요. 저희는 자전거 체험형 커머스 플랫폼을 운영하는 라이클 컴퍼니라는 회사입니다. 지금 운영하고 있는 서비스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국내 자전거를 비롯한 레저 아웃도어 시장은 연간 십이조가 되는 매우 큰 유통시장을 형성하고 있는데, 이 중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오프라인을 중심으로만 거래가 되고 있는 매우 낙후되어 있는 시장이기도 합니다. 이 시장이 왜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지 문제점에 대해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일단 저희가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백만 원 이상의 매우 고가의 상품을 소비하기 때문에 소비자들은 경제적으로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다. 두 번째로는 온라인으로 구매를 할 수 없는 환경이거나 구매를 할 수 있다 하더라도 그 찾아볼 수 있는 정보가 매우 제한적이라는 점인데요. 저희는 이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해서 누구나 합리적이고 간편하게 이런 레저 아웃도어 상품들을 소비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 서비스를 소개해드리자면 저희 현재 라이클이라고 어플리케이션과 웹사이트를 통해서 제공하고 있고요. 누적 약 삼십만 다운로드 그 정도의 앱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
그래서 소비자들은 원하는 레저 아웃도어 카테고리를 선택한 뒤에 이용하고자 하는 기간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구매를 하고자 한다면 뭐 저희 서비스에서 제공하고 있는 렌탈 계약이라든지 신용카드 무이자 할부라든지 이런 다양한 금융 솔루션을 통해서 최대한 합리적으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이런 시승과 구매를 결합한 저희는 체험형 커머스라고 하는데요. 이런 서비스는 지금 분기당 약 백 퍼센트 이상 성장을 하고 있을 정도로 매우 빠른 속도로 저희 서비스는 성장을 이어가고 있고요. 자연스럽게 이런 고관여 상품을 취급하다 보니까 고객들의 단가 또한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약 이백만 원 이상의 고가 상품들이 소비가 되고 있음을 알 수 있고요. 고관여 상품 특성상 온라인에서 결제가 되기 힘들다는 부분들을 잘 해결해서 저희 서비스만의 경쟁력을 만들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서비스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은 현재 올해 안에 국내 천여 곳에 가까운 오프라인 거점을 만들어서 유통하는 브랜드들을 최종 소매 리테일뿐만 아니라 도매에서 소매까지 모든 리테일 과정으로 사업을 확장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딱 맞게 하셨네. 대략적인 얘기는 뭐 삼 분 발표로 이해되는데요. 음, 자세하게 한번 같이 얘기 나눠보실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이게 자전거를 시승하고 구매할 수도 있고, 시승과 렌탈을 겸해서 할 수도 있고, 시승 렌탈한 다음에 구매할 수도 있고, 그러면 결국은 자전거 커머스가 우리 사업이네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사업을 하시게 된 계기가 어떤 게 있나요?
아, 네. 사실 저희 팀은 제가 대학교 삼 학년 때 창업한 학생 창업 팀이었는데요. 그 당시 저희 팀이 이제 인식한 문제는 아파트에 보면 가구당 자전거들은 다 있는데 다 비상구에 이렇게 방치가 되어 있더라고요. 우리나라 자전거 타는 사람이 천오백만이나 되는데 왜 자전거는 이렇게 다 타지 않고 썩혀둘까라는 문제에서 출발했고요. 그래서 저희는 자전거를 이렇게 사고 자주 이용하지 않을 바에는 빌려서 타는 개념을 만들자라고 해서 당시에는 이제 피투피, 개인들끼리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공유자전거 플랫폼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희가 서비스 트래픽을 계속 관찰을 하는데 이상향의 고객들의 재구매율이 한 달에 세 번, 네 번 이렇게 그 이상으로 올라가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소비자분들을 모셔놓고 인터뷰를 해보니 저희 서비스를 자전거를 구매하는 그 소유 자체를 공유로 대체하기보다는 소유를 하기 위한 하나의 도구적인 관점으로 사용하시는 걸 캐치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공하는 이런 공유형 서비스가 소비자들한테 구매하기 전에 굉장히 좋은 경험을 제공해주고 있었구나 라는 사실을 토대로 저희가 지금 서비스를 이렇게 커머스 방향으로 전환을 하게 됐습니다.
실제로는 이제 그 자전거에 대한 공유는 서울시에서도 제공하고 있고 그런 대체제라고 해야 되나요?
네.
굉장히 많아졌고, 근데 오히려 구매는 좀 더 하이엔드의 제품들을 구매하기를 원하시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보통 취급하는 자전거들이 평균적으로 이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의 상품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흔히 아는 그런 생활형 자전거보다는 좀 많이 고가의 상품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백오십만 원짜리 자전거를 살 때 라이클이 없을 때와 없을 때 고객들은 어떻게 해서 구매하나요?
네. 기존에 라이클이 없었을 때는 우리가 흔히 아는 네이버 같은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서 본인이 구매하고 싶은 브랜드를 검색합니다. 그 브랜드 대리점들이 각 지역마다 분포가 되어 있거든요. 그럼 그 대리점에 전화를 해서 제가 뭐 땡땡 브랜드의 무슨 모델을 사고 싶은데 이 색깔에 이 사이즈가 있나요? 라고 전화를 확인하고, 그래서 매장에 방문을 해서 사장님들하고 현금으로 결제할 테니까 얼마 디스카운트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었습니다. 반면에 지금 저희 라이클이 있는 상태에서는 전국 이백 개 대리점이 저희 플랫폼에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각 지역별, 브랜드별, 상품별 모든 상품 스큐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좀 고가의 상품이다 보니까 경제적인 좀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서 신용카드가 없는 분들한테는 이제 렌탈 계약이라는 서비스를 저희가 제공하고 있고요. 신용카드가 있는 분들한테는 이제 무이자 할부 같은 다양한 금융 프로모션들을 저희가 제공해서 최대한 좀 합리적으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렌탈하면 최소 뭐 이렇게 계약 기간 같은 게 있나요?
최소 일 년에서 최장 사 년까지 계약 기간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계약 기간이 종료된 이후에는 소유권이 자동으로 고객한테 소유권이 변경이 되게 되고, 만약에 이용을 하다가 중간에 나 이제 그만 탈래 란다면 일부의 위약금을 지불하고 자전거를 반품할 수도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일 년 계약을 하면 실제로는 구매 총액을 십이 개월에 나누어내는 할부 구매하고 거의 유사한 형태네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제가 모 기업의 그 안마기를 사실은 그런, 그런 형태로 샀는데 실제로는 할부 구매더라고요.
<laughs> 네네.
아, 예.
맞습니다. 네.
아, 그거 동일하구나.
네.
렌탈 형태의 할부 구매라고 이해하면 정확하네요.
맞습니다.
음, 고객 입장에서는 이 사실은 일종의 할부 구매 형태의 렌탈이라서 과도한 이자 비용을 부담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걱정도 되는데 어떤가요?
네. 아무래도 자전거라는 재화가 금융 서비스화 되기, 된 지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이자가 낮은 편은 아니고요. 다만 지금 저희 플랫폼에서는 이런 렌탈 계약에 대한 데이터가 굉장히 많이 쌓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저희가 이자율을 지속적으로 낮춰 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실제로 이제 고객과 라이클이 이제 계약을 하게 되면 중간에 금융사가 껴야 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는 금융사가 이 해당 채권에 대한 권리를 가지고 구매 금액은 이 금융사가 우리에게 지불하는 구조가 되네요.
맞습니다.
그 금융사 파트너도 몇 군데 있으시겠네요, 그럼?
이니시스를 피-, 필두로 저희가 최근에는 토스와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어, 이런 프로모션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음. 실제로 이제 고객 입장에서는 신용카드로 할부로 구매할 수도 있고 현금으로 구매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이제 금융사가 어, 신, 신용을 보증하는 형태의 구매도 할 수 있는 구매 옵션이 많아지는 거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 실제로 아까 이제 제가 그 회사 첫 번째 서비스 소개하실 때에 시승 후 구매 뭐 이런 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였는데 실제로 제가 이게 이 자전거가 마음에 들지 안 들지를 테스트 해보려면 여러 개를 시승해 봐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런 서비스도 있나요?
물론 그 부분은 고객분들이 저희 서비스에 들어와서 원하는 지역, 브랜드, 상품들을 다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용, 시승하는 기간 또한 최소 삼십 분 단위부터 최장 며칠 단위, 일주일, 한 달까지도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고객분들의 니즈에 맞춰서 다양한 옵션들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고 나서 뭐 구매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게 일반적인 자전거 구매하는 거하고는 좀 굉장히 큰 차이네요.
네. 그쵸. 이제 저희 라이클 서비스가 있기 전에는 구경만 하다가 아, 이거 이쁜데 살까 말까 이렇게 고민을 했다면, 지금 저희 서비스는 자전거도 소재가 카본부터 알루미늄, 티타늄 굉장히 다양하고 바퀴 사이즈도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이런 여러 조건들의 상품들을 직접 고객들이 몸으로써 경험을 한다라는 게 차별화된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단기 시승용 자전거들은 그것도 새 자전거인가요?
보통 새 자전거도 있고 중고 자전거도 있고 좀 차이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는 각 자전거 판매점에서 데모용 자전거를 따로 구비를 하기도 하고요.
음,
또는 흔히 얘기해서 악성 재고라고 하죠. 이쁘지 않은 색깔의 이런 악성 재고들을 시승용으로 두기도 하고요.
음,
전국에 이 브랜드를 취급하는 대리점들을 저희 서비스와 계약을 맺어서 이 브랜드에서 고객분들한테 경험을 주고자 하는 상품들을 전략적으로 시승의 서비스로 제공하고 있기도 합니다.
음, 그쵸. 뭐 몇백 대를 팔아야 되면 한 대 정도는 사실 시승용으로 둘 수도 있네요.
네.
그죠?
네.
자동차하고 비슷하네요.
자동차하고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런 사례가 있겠네요. 그 우리 라이클 플랫폼에 입점한 자전거 소상공인 입장에서 고객 방문이 몇 퍼센트나 늘고 매출도 는 케이스가 있겠네요.
물론이죠. 저희가 일반적인 자전거 소매점들의 연간 매출이 약 오억에서 십억 정도 합니다. 네, 평균인데 저희 플랫폼에 입점한 뒤에 어, 연매출이 사십억에서 오십억까지 올라가는 그런 사례들을 최근에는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어. 자전거점 사장님은 진짜 라이클에 대한 로열티가 엄청나겠네요.
네, 그래서 뭐 밥도 사주시고 막 잘 해주십니다.
아, 이게 플랫폼 입장에서 이게 우리 플랫폼에서 돈 번 분이 나오기 시작하면 그게 성공하는 굉장히 큰 계기가 되는데, 어, 시작이 좋네요.
사업 초창기만 해도 전국에 있는 자전거 매장이 한 이천오백 개 정도 되거든요. 그 매장들을 직접 발품을 팔면서 영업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이제 저희 고객센터로 하루에도 수십 곳 이상의 자전거 매장 분들이 연락을 주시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비즈니스 모델은 뭔가요?
단기 렌탈이나 아니면 자전거가 판매됐을 때 렌탈 계약이나 아니면 뭐 카드 계약이나 이렇게 판매가 됐을 때 그 건당 저희가 몇 퍼센트 이렇게 중개 수수료를 받고 있습니다.
아, 그게 실제로는 이제 우리를 통해서 이제 고객이 유치가 되고 해당 매장을 방문하고 계약까지 일어나면 보통은 이제 그런 형태의 온오프라인이 결합됐을 때 이게 바이패스하는 케이스들이 많이 발생하잖아요.
네. 네.
그런 건 어떤가요?
오히려 반대인 것 같아요. 매장에 라이클을 모르고 방문한 고객분들이 아, 이거 살까 말까 고민했을 때 사장님들이 저희 서비스를 고객분들한테 역으로 소개를 해줍니다. 기존의 매장에서는 이 자전거를 판매할 수 있는 솔루션이 뭐 현금 결제 아니면 카드 할부가 뭐 고작 삼 개월, 육 개월 밖에 없기 때문에 고객 입장에선 선택지가 굉장히 제한적이거든요. 근데 라이클에 회원 가입을 해서 그 매장에서 등록된 상품을 결제하면 신용카드 없어도 되고 뭐 사 년 동안 계약할 수 있으니까 오히려 사장님들은 영업할 수 있는 수단이 하나 더 늘어난 거죠. 그래서 사장님들이 그렇게 저희 서비스를 오히려 홍보해줘서 역으로 저희한테 계약이 잡히는 건들이 더 많습니다.
그럼 해당 매출이 우리 매출로 잡히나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럼 거꾸로 우리가 사장님들한테 수수료를 드려야 되나요?
어, 특이하네요.
네.
어, 그럼 우리 매출이 상당하겠는데요?
그쵸. 그래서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도 같은 경우는 이십일 년도 대비 오백 퍼센트 이상 성장을 했고요. 그리고 이십삼 년도도 저희는 한 삼백 퍼센트 이상 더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회사가 이미 돈을 많이 벌고 있나요?
흑자 전환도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좀 많이 성장을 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음. 아, 원래 삼백 퍼센트 성장하면 이제 드디어 비이피를 돌파하고, 그러니까 우리의 주요 수익원은 말씀하신 대로 단기 렌탈할 때 렌탈 비용을 우리가 다 갖게 되나요?
아닙니다. 저희 네, 네, 맞습니다.
그것도 이제 매장과 나누는,
매장의 성격이나 아니면 그런 구분에 따라서 수수료율은 조금씩 차등은 있습니다.
내가 하루에 만 원씩 내고 한 일주일 타봤는데, 아, 이걸 계속 만 원씩 내고 한 달을 탈 거냐 아니면 구매를 해버릴 거냐에 대해서 고객들이 그 의사결정할 때 굉장히 재밌는 임계치가 있겠네요.
네네. 그리고 이게 자동차도 그렇지만 자전거도 눈으로 봤을 때와 타봤을 때의 경험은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고객들이 시승을 하고 나서 사장님들이 세일즈를 했을 때 구매로 전환되는 비율도 훨씬 더 높아지게 되고요.
음,
실제로 저희 서비스에서 자전거를 구매한 분들을 조사해 보면 두 명 중에 한 명은 구매하기 전에 시승을 통해서 충분한 경험을 한 고객분들로 조사가 되고 있습니다. 점주분들에게 저희가 일종의 이알피를 제공해 주고 있기 때문에 그 사업자의 특성마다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그런 렌탈 옵션들이 다 있습니다.
음,
뭐 렌탈 기간을 일 일로 막겠다, 아니면 우리는 무한대로 풀겠다, 요금을 어떻게 하겠다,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을 저희가 다 이알피로 제공을 하고 있어서 거기에 맞춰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그게 굉장히 큰 거네요. 이게 보통 이제 플랫폼 사업자들이 고객만 이렇게 쥐고 있고 고객들을 몰아주기도 하고 매장에 뭐 이런 장점이 있긴 한데, 그것 외에 이제 사실 백오피스 부분을 해결해주는, 그러니까 그들의 업무 부담이나 생산성을 높여주는, 업무 부담을 줄여주고 생산성을 높여주는 이알피를 제공하는 건 또 다른 차별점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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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장이 철저하게 오프라인 중심으로 유통이 되고 있다 보니까 저희는 수요냐 공급이냐 둘 중 뭘 먼저 선택을 해야 되는지 고민했을 때 저희는 공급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 시장에서 그 오프라인 거점 판매점들을 입점을 시키지 못하면 사실상 상품을 판매할 수 없는 구조가 되거든요.
라이클의 가장 큰 가치라고 해야 되나요? 가치가 사실은 구매하는 고객도 있긴 한데 이천 개가 넘는 매장들 중에 우리 플랫폼에 가입되어 있는 매장들한테는 더 편리한 이알피도 제공하고 또 고객도 유입시키고 또 그로부터 매출도 뭐 십억 하시던 분이 사십억까지 늘고 뭐 이런 케이스들이 있으니까 사실은 이쪽 가치는 명확하네요.
네. 네.
고객 입장에서도 하여튼 구매를 할 때 내가 이백만 원, 삼백만 원짜리 사는데 이게 뭐 잘못 산 거 아니야?
음, 음.
반납할 수도 없고, 근데 이거는 그런 면에서 안전장치를 두는 굉장히 그런 면에서는 가치가 있는 사업인데 시장에서의 경쟁이나 이런 게 뭐 만만치는 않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경쟁사도 많을 거고 오프라인 매장도 뭐 여전히 대다수는 우리 가맹점이 아닌 거라서 그런 경쟁의 구도는 어떤가요?
저희가 가장 크게 의식하는 경쟁사는 아무래도 네이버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음.
그런 소상공인들을 타겟으로 한 스마트 스토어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저희 사장님들도 저희 서비스가 있기 전엔 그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서 많이 판매를 하셨었고요. 근데 이제 스마트 스토어 같은 경우는 광고에 따른 입찰가 경쟁이라든지 그 상품을 운영해야 되는 운영적인 리소스라든지 이런 부분이 명확하다 보니까 사장님들은 그런 운영하는데 좀 리소스가 효율적인 라이클 서비스, 그리고 각 지역마다의 지역적 특성과 상품이나 브랜드를 지역마다 차별화돼서 저희가 노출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좋게 봐주시는 것 같긴 합니다.
매장 점주 입장에서는 뭐 스마트 스토어보다는 라이클이 훨씬 더 이해관계가 잘 맞는 플랫폼이겠다, 그죠? 고객 입장에서는 내가 살 자전거가 명확하게 정해진 사람이면 아무래도 가격적인 매력이 그쪽에 있을 거라서, 그죠? 게다가 이제 내가 충분한 현금이나 또는 신용카드가 있는 경우는 유리할 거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라이클에 사는 게 고객도 이익, 이익이겠다, 그죠?
맞습니다.
부럽나요? <laughs> 혹시 뭐 사업하시면서 고민은 없나요?
<laughs> 사실은 저희가 지금 투자 라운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금이 바닥이 드러나는 문제 때문에 투자를 진행하는 건 아니고요. 좀 저희가 사업을 확장하는데 중요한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요소가 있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요즘에 워낙 분위기가 차갑다 보니까 거기다가 또 저희는 자전거? 그게 돈이 돼? 라는 약간 이런 선입견도 사실 있거든요. 그런 분위기들이 좀 많이 답답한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원래 뭐 비이피 흑자 전환하고 비즈니스 모델도 명확하고 플랫폼으로서의 잠재적인 가능성도 굉장히 큰데 투자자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요.
처음에 했을 때보다는 많이 분위기가 <laughs> 바뀐 것 같긴 해요.
음, 음,
그래도 여전히 자전거, 뭐 아웃도어 뭐 하면은 뭐 등산밖에 보통 생각을 안 하시니까 그런 부분에서 어, 좀 많은 분들의 공감을 못 산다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글쎄요, 저는 뭐 투자자들이 서로 투자할 것 같은데 좀 더 알려지면. 왜냐면 이게 이제 시장이 말씀하신 대로 어려워지잖아요. 옥석이 확실하게 가려지고, 그러니까 옥인 경우에는 사실 훨씬 더 몰리죠.
네.
몰려서 그러니까 라이클 같으면 말씀하신 대로 매출도 뭐 급격하게 성장하고 손익이 나빠지면서 성장하는 게 아니라 손익이 개선되면서 성장하고 있다고 하면 지금 같은 때가 오히려 투자받기가 더 좋을 수도 있죠.
네. 네.
어, 옛날에는 그 옥석 가리기가 잘 안 될 때는 오히려 성장성만 가지고 이제 투자를 더 좋은 조건에 받는 회사가 있을 수도 있는데 지금은 그게 명확하잖아요.
네. 네.
어, 수익성이 검증되고 그다음 매출도 매출이 명확하게 잘 나고 그 매출이 증가하면서 수익성이 나빠지는 게 아니라 좋아지는 회사. 이럴 때 더 투자받기가 쉽지 않을까 싶어요.
많은 분들이 지금 위기라고 하는데 저희는 시간은 저희 편이라 생각하고 굉장히 큰 기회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위기가 기회라는 게 사실 그냥 듣기 좋아라고 하는 말, 말이 아니라 그건 좀 있는 것 같아요. 경기가 나쁠 때 좋은 점은 뭔가 하면 이렇게 잘하는 회사 입장에서는 경쟁자가 좀 줄죠. 경쟁이 줄어들고 경기가 좋아졌을 때에 주변에 경쟁자가 없는 거죠. 그러면 경기가 좋아진 수확은 우리가 다 가져오는 제가 투자자면 그런 회사에 투자를 하죠.
음.
그 투자자 입장에서도 지금 만약에 굉장히 호경기일 때 에, 흑자 전환 회사라고 하면 대표님이 현재 투자 유치하려는 조건, 그러니까 기업 가치 같은 게 지금보다 높았을 거잖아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더 낮게 투자할 수 있는 거죠. 실제로 과거 통계를 보니까 불경기 때 투자한 투자사들이 돈을 훨씬 더 많이 벌었어요.
네.
그게 딱 지금 같은 케이스죠.
네, 네, 네.
라이클에 투자하면 뭐 많이 투자자들이 보고 계실 텐데, 라이클 같이 매출이 성장하고 수익이 좋아지는 회사에 지금 투자하면 투자 수익이 평소보다 한 두 배 정도 어, 더 올릴 수도 있고, 그런 면에서도 뭐 굉장히 안전한 투자이기도 하죠. 그리고 사실 자전거라는 게 또 자전거야 이런 얘기를 하는 것처럼 굉장히 안정적인 시장이잖아요. 게다가 안정적인 것 같은데도 계속 성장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타겟팅하는 고급 브랜드의 자전거 시장은 더 빨리 성장하잖아요.
네.
불경기라고 해서 투자 유치하는 걸 소극적으로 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기회다. 투자자를 만나서도 당당하게 지금 투자하면 당신 평소보다 두 배 더 벌 수 있다. 그리고 나같이 성공적인 케이스에, 게다가 우리는 플랫폼이야. 그래서 성장 가능성도 훨씬 더 크고, 정말 우리 투자의 중요한 포인트 하나는 어, 매장 점주들이 좋아한다는 거 같거든요. 그게 이알피 플러스 고객을 같이 줄 수 있는 이알피를 통해서 그들의 일을 줄여주고 생산성을 좋게 만들고, 결국은 그게 매장 점주 입장에서 비용을 줄여줄 거잖아요.
네.
어떤 경우는 플랫폼들이 보면 플랫폼은 돈 벌고 입점하는 매장 점주들이나 셀러들은 돈을 못 벌고, 이게 사실 그런 게 없진 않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우리는 그렇진 않은 아주 윈윈하는 플랫폼이라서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회사 같네요.
사장님들하고 저희하고 좀 끈끈한 정 같은 게 있습니다. 어려울 때 동고동락한 그런 정 같은 게 있어서 경쟁사에서 새로운 서비스를 출시하거나 시장의 동향이 어떻게 바뀐다거나 하면은 저희한테 먼저 연락을 주세요. 이런 회사에서 이런 거 한대, 요즘 자전거 시장이 어때? 이렇게 정보를 주십니다.
음.
그래서 그런 분, 그런 점들이 저희 회사에 약간 보이지 않는 강점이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음, 그게 매장 점주들하고 신뢰관계가 있네요.
네.
그것도 뭐 굉장히 중요한 자산이네요. 회사 자랑 한번 해주시죠. 회사의 멤버들이든 뭐 회사의 시스템이든 뭐든.
어, 네. 일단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첫째도 둘째도 선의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어떤 업무를 함에 있어서 동료들을 대하고 고객들을 대하는 데 있어서 본인이 지켜야 되는 선과 그 책임감을 아는 사람을 저희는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착한 사람 어떻게 판별하죠?
저희 회사의 채용 프로세스가 조금 독특한 게 있는데요. 일 차는 서류를 보고 이 차는 이제 임원들이 인터뷰를 하는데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저희는 삼 차 인터뷰가 또 있습니다. 전체 팀원들이 인터뷰 대상자분들과 전체 미팅을 합니다. 회사에 입사를 희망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회사의 대표자한테 회사에 궁금한 걸 물어봤을 때 객관적인 대답이 나오긴 힘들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한 부분들을 팀원들한테 가감없이 물어보고 또 팀원들은 회사의 주인이라는 그 주인의식을 바탕으로 일 대 다 미팅으로 진행을 해서 그 과정들을 저희가 꼼꼼하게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팀원분들의 찬반 동의를 통해서 이 사람을 최종적으로 합류를 시킬지 말지에 대해서 의사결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회사 규모에 비해서는 인원수가 굉장히 작은 편인데, 그 이유가 이렇게 한 명 한 명을 굉장히 신중하게 뽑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 직원이 몇 분이시죠?
저희 열 명입니다.
아, 그럼 십 대 일로 이렇게 인터뷰를 봐야 되나요?
네. 네.
그럼 결정은 과반수로 하나요? 아니면 만장일치?
만장일치로 하고 있습니다.
아, 만장일치로.
네.
인터뷰가 끝난 다음에 열 분이 모여서 이제 토론을 하겠네요.
토론은 하진 않아요.
아, 그래요? 음, 음.
왜냐면 그 한 사람의 의견이 다른 사람의 의견에 휩쓸릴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익명성을 보장한 투표로 의견과 그 찬반 여부를 묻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지금 오신 열 분 모두 그러한 과정을 다 거치신 분들이고요. 이 제도가 언제까지 이어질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이 제도에 대한 만족도는 팀원 모두가 매우 높은 상태입니다.
많은 생각이 들게 하는 채용 시스템이긴 하네요.
네.
세상에 뭐 정답은 없어서 어, 어떤 제도든지 간에 그게 장점도 있고 단점이 있는 항상 trade-off 관계라서 뭐 말씀하신 대로 우리한테 딱 맞는 사람을 뽑는 데는 뭐 그만큼 좋은 것도 없긴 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가보자고, 유니콘까지.
감사합니다.